올해 19회째를 맞이하는 봉화은어축제가 7월 29일부터 8월 5일까지 8일간 한여름 쿨하게 은어 잡고라는 주제로 봉화읍 체육공원과 내성천 일원에서 성황리에 펼쳐졌습니다. 특히 이번 개막식에는 정세균 국회의장을 비롯해 이승천 정무수석, 강석호 홍의락 의원, 김장주 행정부지사 등이 참석해 문화체육관광부 선정 3년 연속 우수축제의 위상을 드높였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3년 연속 우수축제입니다. 관광객 여러분, 이번 여름휴가는 대한민국 대표 산림휴양도시 봉화에서 가족과 함께 멋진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개막과 동시에 진행된 반두잡이 체험에는 청정 1급수 내성천에서 뛰어노는 은어를 잡으려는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으며 맨손잡이 체험장에서도 가족들과 함께 참가한 관광객들의 얼굴에는 미소와 함께 환호성이 끊이지 않았고 숯불구이 체험장에서는 잡은 은어를 구우려는 관광객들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3년 연속 우수축제로 선정된 봉화은어축제가 오늘부터 8월 5일까지 내성천변에서 열립니다. 올해는 우리 축제추진위원회에서 축제장 범위도 2배로 늘리고 또 반두잡이 체험, 맨손잡이 체험 외에 더 많은 다양한 체험거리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관광객 여러분, 올여름 휴가는 우리 봉화로 오셔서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은어와 함께 은어축제의 역사를 볼 수 있는 은어주제관과 내성천에 조성된 은어 생태 체험장은 퉁가리, 쉬리, 다슬기 등 여러 종류의 민물고기를 직접 관찰할 수 있는 어린이 생태 학습의 장으로 활용돼 관광객들의 많은 인기도 얻었습니다. 특히 금년에는 관광객들의 안전하고 쾌적한 체험을 위해 체험 티켓의 인터넷 사전 예매를 진행하였고 대형 천막 설치와 유료 텐트촌 확대 운영, 축제위원회 직영식당 운영으로 은어 요리의 고급화를 추진해 관광객들의 큰 호평을 얻었습니다.